안녕하십니까. 농특러의 멘토 김영일 교육 컨설팅의 심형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2026 정시 농어촌 학생 전형 대학 입시 길을 찾아라 경희대학교 편입니다. 자, 경희대 대략적 올해 좀 변동사항을 좀 보시겠습니다. 자, 인문계열 사탕 가산점이 폐지됐다는 부분, 중요한 하나의 또 포인트죠. 그리고 반대로 자연계열의 과탐 변환점수 과목당 4점씩 가산한다는 부분, 네, 단 자공의 가산점이 없다는 부분. 자, 반영 비율에서 변경이 있습니다. 일단 그 중에 하나가 어쨌든 영어가 반영 비율이 폐지되고 그냥 차등 감점 적용이, 그래서 2등급까지는 만점이 되고 3등급부터 마이너스 2점, 4등급부터 마이너스 4점, 5등급 마이너스 8점 이런 부분. 예. 그래서 영어 가치가 좀 내려갔다는 부분. 자, 그리고 모집단위 개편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경영회계세무과가 경영회계 계열 등으로 변경됐다는 부분. 기본적인 사항인데 그래도 놓치는 경우가 간혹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지원 자격에서 자사고가 지원이 불가능한 거, 타 대학은 상관없는데 경희대에 한해서는 자사고가 지원 자격에 제한된다는 부분 아실 필요가 있고요. 자, 다시 한번 좀 보시면 반영 비율에서 25학년도에 있어서의 뭐 인문은 어쨌든 35, 20, 탐구 과목이 30%, 그리고 영어가 다 있었는데 올해는 어쨌든 감점으로 적용이 된다는 부분, 그게 하나가 이제 변경사항이고, 그에 따라서 반영 비율이 어쨌든 변경이 이루어졌죠. 그래서 인문 같은 경우는 어쨌든 국어 비중이 40% 크죠. 그리고 탐구 부분이 전체적으로 다 올라갔죠. 그만큼 어쨌든 영어의 차등 감점으로 인해서 타 영역에서 반영 비율이 높아졌다는 부분, 그러면서 인문, 사회, 자연 계열에 어쨌든 각각의 반영 비율이 다르다는 부분. 자, 그 가운데 어쨌든 자연계 또한도 영어가 빠지고 일단 국어하고 이제 탐구가 6대 4 중 60%, 탐구 한 과목이 40%. 엄청나게 이제 유력인 거죠. 특히 이제 예체능 경유. 자, 다음으로 어쨌든 다시 한번 보면은 25학년도에서 인원에서 일단 핵심이 하나가 101명을 선발했는데 올해 어쨌든 가장 큰 변동이 하나가 이제 인원이 109명으로 늘었다는 부분. 계열에서 어찌됐든 인문이 작년에 41명에서 올해 49명, 8명이 증가했다는 부분. 그리고 자연계는 큰 변함없이 47명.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은 가군에 46명, 다군에 3명, 그리고 이제 자연이 24명, 23명, 약학이 2명, 변함없이 치의과 1명, 한의학과 1명입니다. 그리고 HN이 8명, 그래서 총 109명. 자, 작년에 25학년도 경쟁률을 보면은 인문이 4.68, 재작년에 약간의 이제 상승을 했고요. 자연 또한도 4.98로 재작년 24학년 비해서 4.8에서 약 0.5 정도 경쟁이 높아졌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입결 또한 또 영향을 미쳐가지고 인문 같은 경우는 83이죠. 거의 뭐 큰 변화는 없었고요. 인문 같은 경우는 재작년이나, 자연은 87에서 약간 오히려 83.5로 약간 하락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보면은 이제 인문계열 이제 경쟁률을 좀 이제 보시면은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3개년 정도의 경쟁률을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특히 변동폭이 큰 학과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올해 또한도 변동폭이 클 거다. 그래서 무난하게 사실은 지원 전략을 수립한다면은 변동폭 경쟁률이 무난한 학과를 경쟁률이 변동폭이 작은 학과를 사실은 염두에 둘 필요가 있고, 뭐 나는 과감하게 그런 걸 변수를 노리겠다. 오히려 그거를 또 이용할 수 있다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경쟁률을 보시라는 부분 의미인 것이죠. 그래서 인문계열, 그래서 해당 자료는 어쨌든 카페에 올리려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 추후에 자연계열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경쟁률 다시 한번 보면은 대표적인 거 경쟁률이 높은 학과는 사실은 의학계열이죠. 보시면은 이제 의예과, 뭐 그리고 치의과, 뭐 그리고 한의과인 거죠. 뭐 그리고 이제 다른 이제 일반 학과에 보고서는 뭐 크게 변화 없이 거의 4에서 뭐 5대 6대 1로 큰 변화는 많이 없습니다. 그렇게 3개년을 경쟁률을 좀 활용해서 지원 전략을 수립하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 거고, 다음으로 이제 수능 반영률을 다시 한번 좀 보시면은 인문 계열입니다. 어쨌든 국어가 40, 수학이 25, 영어가 어쨌든 가감점으로 바뀐 거고, 그리고 이제 탐구가 30%. 예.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어쨌든 25학년도 사탐에 어쨌든 4점 가산했는데 올해 이제 폐지됐다는 부분. 그래서 영어 등급에서는 어쨌든 2등까지는 감점이 없고, 이제 3등급부터 마이너스 2점, 4등급부터 마이너스 4점, 5등급부터 마이너스 8점. 또 극한 차이 더 커지는 거죠. 예. 그 부분 이제 염두에 둘 필요 있고, 인문에서 이제 자율, 정경, 국제대, 경영, 호텔, 관광, 지리과에서는 프로테지가 좀 다르죠. 그래서 국어가 35, 수학이 35, 그리고 이제 탐구가 30입니다. 염두에 둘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제 자연계. 자연 같은 경우는 지금 국어가 25, 수학이 40, 그리고 탐구가 35. 어쨌든 탐구 지정이 폐지로 인해서 과탐 응시등의 과목별 4점 가산이 이루어진다는 부분, 예, 그 부분은 좀 염두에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예체능 부분. 예, 예체능 부분은 어찌됐든 25학년대 영어가 이제 20% 들어갔는데 올해 이제 영어가 마찬가지로 감점으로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국어가 60%, 탐구가 40%, 뭐 6대 4죠. 엄청나게 이제 어찌됐든 영향 두 과목이 이제 커진 거죠. 그런 거에 탐구, 함구. 특별 부분은 좀 더 올라갈 여지가 이제 크다는 부분 보실 필요가 있고요. 사례를 좀 이제 보겠습니다. 자, 인문계열 이제 첫 번째로 보면은 이제 학생의 성적을 보면은 이제 국어 영역에서 화작이 127에 이제 2등급이었고요.
수학이 화통이 115에 4등급이었습니다. 영어 2등급, 한국사 1등급, 탐구에 있어서 이제 사탐 생윤이 64에 2등급, 사문이 62에 2등급. 나름대로 이제 표점 합이 368점, 그리고 백분위 합이 251.5였습니다. 나름대로 뭐 잘 봤는데 이제 수학만 좀 유독 이제 내려간 거죠. 이제 이 학생이 어쨌든 이제 지원한 학과는 회계세무학과 가군에 지원을 했고, 그래서 결과 분석으로 봤을 때 8명 중에 5등이었습니다. 상당히 상위겠죠. 그리고 전년 24학년 대비 모의 지원상의 지원 증감률이면은 다 감소했습니다. 도전이나 적정 이상에. 그래서 이 학생의 이제 자기 점수가 535.25였습니다. 그래서 합격 가능 지원권의 좀 범위에 들었었고요. 실제적으로 이제 누적 분포를 보면은 4학년들의 11명이었고, 이제 작년에 18명으로 좀 더 모의 지원 사항에서는 이제 늘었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지금 이 모의 지원 사항에서 이제 순위는 이 학생이 5위였습니다. 그리고 타 학생이 이제 지원 경향을 클릭을 했을 때 이제 타 학생이 이제 경향을 좀 확인할 수 있었고요. 최종적으로 이제 이 학생이 경희대에서 이제 가군의 회계세무를 지원했고, 나군의 이제 중앙대 응용통계학과, 다군의 홍익대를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학생이 회계세무학과를 합격을 했고요. 전공 결과를 좀 봤을 때 이 학생이 3위에 랭킹을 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를 다시 보겠습니다. 점수는 이제 국어 화작이 129에 2등급, 미적이 116에 14에 4등급, 영어 2등급, 탐구, 경제가 61, 41, 사문이 60에 81, 3등급. 그래서 표점 합이 366점, 백분위 합이 249였습니다. 이 학생을 봤을 때는 어찌됐든 자연계 학생인데 사탐론을 하는 학생이죠. 올해는 어쨌든 사탐론 학생이 엄청 늘었기 때문에 좀 더 올해 영향에 있어서는 클 거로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학생이 이제 지원한 학과는 이제 가군의 이제 경영학과를 지원했고요. 사전에 어찌됐든 모의 지원상을 좀 봤을 때 25학년도 모의 지원 등수가 있을 때 29명 중에 이제 11등, 상당히 이제 상위 그룹에 이제 해당돼 있고, 모집단에서 이제 변함없이 4명 있습니다. 그래서 24학년도와 20학년도 모의 지원에 있어서의 증감률을 좀 이제 봤을 때 이제 약 7.8% 이제 증가를 했고요. 그래서 이 학생의 자기 점수가 532.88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합격 가능 범위에서 좀 더 벗어났는데 불구하고 이제 경영학과 이제 추합을 노리고 지원을 했고요. 누적 분포를 보면은 24학년대 19명 있는데 29명인데 상당히 이제 모의 지원을 많이 했죠. 해당 학과에 대한 부분. 그래서 이 학생이 어쨌든 최종적으로 지원한 대학에서 다시 보면은 가군의 경영학과, 그리고 나군의 외대 경제학부, 다군의 이제 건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입니다. 그래서 뭐 지원 전략 보면은 경희대는 이제 소신권 높고 외대를 안정적으로 잡고 뭐 다군을 그래서 이제 지원 전략에서 무난하게 사실은 이제 합격을 한 학생이고, 그런 가운데 전공 부분에서의 결과를 봤을 때 이 학생이 3위를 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자연계 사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국어와 화작이 116에 4등급, 수학이 미적이 120에 3등급, 영어 2등급, 한국사 2등급. 그리고 탐구가 이제 생명과학이 59에 81%, 그리고 이제 지구과학이 63에 88%였습니다. 그래서 표점 합이 360점, 그리고 백분위 합이 246.5였습니다. 뭐 보면은 뭐 수학, 영어, 탐구가 뭐 준수하죠. 상당히 나름 준수한데 국어가 좀 밀린 성적이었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학생이 지원하는 학과는 가군의 미래정보 디스플레이 학과였습니다. 변함없이 이제 24학년, 25학년 모집 인원은 이제 2명이었고요. 모의 지원상 등수에 보면 14명 중 5등, 상위 그룹에 있고요. 24학년, 25학년도 모의 지원 증감률을 좀 분포를 봤을 때 도전 이상, 적정 이상이 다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이 어찌됐든 자기 점수가 539.288였는데 합격 가능 점수가 벗어났죠. 그랬을 때 사실은 좀 어떤 도전격으로 좀 봤는데 이걸 좀 이제 감안했죠. 이제 지원 증감률을 좀 감안해서 도전할 만한 거를 좀 판단한 측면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누적 분포를 좀 봤을 때 재작년 24학년보다는 작년에 어찌됐든 좀 모의 지원상일 부분도 이제 해당 학과를 좀 지원율이 좀 떨어졌고요. 그런 가운데 모의 지원상 리스트를 확인했을 때 위치가 이제 5등이었습니다. 그리고 타군 이 학생들의 선택적인 지원 현황을 좀 파악했을 때 그 위 학생들의 이제 흐름이 뭐 중앙대, 경희대, 이제 흐름을 볼 수 있었고요. 최종적으로 이 학생이 어찌됐든 가군의 미래 정보 디스플레이 학부, 나군의 컴퓨터 AI 학부, 다군의 숭실대. 나다군을 사실 믿고 가군을 배팅을 했는데, 아까 이제 앞에서 이제 그 부분을 좀 참고를 좀 많이 해서, 제가 그래서 다른 학교에 아마 설명을 쓸 때 그 모의 지원을 했을 때 이 표를 어떻게 좀 볼 거냐 라는 부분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무작정 상향이냐, 그냥 도전이냐, 안정이냐 라는 부분. 물론 기준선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내가 어떤 과감한 선택했을 때 합리적인 어떤 선택의 근거를 가지고 상향하든 도전하든 하지 그냥 무턱대고 도전하는 거는 분명히 아니다는 부분. 어떤 데이터를 근거해서 합리적 도출하면은 좀 더 결과치가 좀 더 달리 생성할 수 있는 부분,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부분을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다. 두 번째 좀 사례를 다시 보겠습니다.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어 언매 이제 131에 1등급, 수학의 미적에 111에 2등급, 영어 2등급, 한국사 1번, 그리고 탐구가 58에 75에 3등급, 지구과학 57에 71에 4등급. 그래서 표점 합이 374점, 백분위 합이 260점. 상당히 우수한 학생이죠. 국영수로 보면은. 그런데 이제 과탐이 좀 망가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학생이 일단은 지원에 있어서 이제 경희대 생체의공학과를 가군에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모집에 있어서는 24학년이나 25학년도 변함없이 2명이었고요. 모의 지원상에서 이제 보면은 17명 이제 1등이죠. 뭐 점수상으로 사실은 뭐 외형상 보면은 당연히 1등 할 만한 거죠.
증감률, 모의진단 증감률 24학년, 25학년이면은 해당 학과의 부분에서 상당히 좀 줄어들었죠. 그런 가운데 이 학생이 어쨌든 자기 점수가 549.884, 그리고 이제 합격 가능 범위에서는 이제 들어온 상태에 있고요. 그래서 이 학생이 어쨌든 해당 학과의 이제 누적 성적 분포를 했을 때 모의지원상은 이제 17명으로 좀 증가를 했고, 이 학생이 어쨌든 모의진 리스트를 클릭해서 1위를 나왔습니다. 그런데 최종적으로 이 학생이 이제 지원한 대학에서 이제 리스트를 봤을 때 이제 가군의 생체의공학과, 그리고 나군의 서울시립대 공간정보학과, 이제 홍익대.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쨌든 경희대 생체공학과가 합격했습니다. 지금까지 어쨌든 경희대 편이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올해 어쨌든 경희대가 좀 변동사항이 있지 않습니까? 영어의 반영 비율이 없어지고 감점으로 반영됐다는 거로, 그러다 보니까 타 영역에서 반영 비율이 높아졌다는 부분, 그런 부분은 그게 이제 어쨌든 올해 이제 작년과 이제 변동 상황이고, 그래서 그거를 짚어볼 필요 있고요. 그래서 계열별로 반영 비율이 좀 다르다는 부분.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있고, 그다음에 가산점 부분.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인문이 가산점이 있었는데 올해는 가산점이 없다고, 그리고 자연은 가산점이 4점이 있다는 부분, 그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올해의 경희대를 지원 전략에서 자기에게 맞는 그런 변화된 부분을 최종 확인하고 최적의 그게 내 조합에 맞는 부분을 확인해서 경희대를 타겟으로 공략을 해야 하지 않느냐. 여기까지 어쨌든 경희대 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